여러분은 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돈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가요? 실은 저는 돈에 관심이 없는 듯이 살아왔고 막상 열심히 돈 얘기를 하고 돈에 대해서 그 사람들하고 많은 대화를 나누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돈은 굉장히 벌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니, 벌고 싶었어요. 그런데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요즘에는 왜 나는 돈에 관심이 많고 돈을 벌고 싶어 하면서도 돈 얘기하는 걸 두려워할까? 그리고 나는 정말 돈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정말 돈을 알고 싶었고 돈을 알고자 하니까 정말 사람을 알아야겠고 그러다 보니까 제 자신을 또 정확히 또 알아야겠더라고요. 제가 지금 자청의 역행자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먼저 1단계의 자의식 해체라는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저는 제 자의식 해체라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제가 저의 실체를 보게 되었어요. 오늘 그것을 보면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이고 내가 앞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이고 내가 지금 이 순간 행동해야 될 게 무엇인지 그것을 다시금 새기고 그동안은 수많은 책을 통해서 내가 만족하고 뭔가 지적 호기심을 채웠다고 아니했던 그런 것에서 떠나서 이제는 정말 행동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저를 알리고 싶어요. 그동안은 저를 알리기를 두려워했는데 많이 알려지고 주목받는 것에 돈이 따른다는 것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면서 돈은 주목을 따른다 행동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알리는 행동을 이런 것을 꾸준히 하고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많은 것을 계속 공급하려고 해요. 공급을 하다 보면은 여기에서 바로 제가 원하는 부분들을 찾아갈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을 하고요. 무엇이라도 공급하는 행위를 열심히 해 가겠습니다. 제가 올해 안까지 100개의 유튜브 영상을 찍는 것을 목표로 삼았는데요. 굉장히 지금까지 저의 그런 패턴을 봐서는 조금 무리일 수 있는 그런 약속이에요. 하지만 저와의 약속, 이것을 저는 꼭 지키기 위해 실천을 하려고 합니다. 하루하루 긴장을 늦추지 않고 제가 배우고 느끼고 생각했던 것, 그동안은 거기에 머물렀지만 이제는 한 발자국 행동하는 것, 작은 행위 하나 바꿔가는 것, 그것을 하려고 합니다. 저의 모습을 같이 한번 보여드리면서 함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를 응원해 주세요. 저는 정말 돈을 벌고 돈이 무엇인지 제대로 아는 사람이 되어가고 싶습니다.